아, 시원하다. 아,
양아치.
시원하다.
나는 딱 까놓고 얘기하면 산재보험도, 아니, 이제 여튼 생명수당. 그래, 생명수당.
뭐야?
당신 죽을 뻔했어? 이것 때문에?
라고 하면서 일단은 자네가 다 가져도 상관없지만 말이야. 이거는
잠깐만. 뭐라고? <laughs> 잠깐만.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나?
예, 저희들이 마스터에게 받은 의뢰에 대한 내용이
아이, 예, 할배는 빠지죠. 우리 둘의 얘기야. 할배 빠져, 할배 빠져.
일단 네드한테 입이 막힙니다.
무슨 소리지?
저는 중간에 말을 하다가
할배는 빠져. 우리 둘이 할 얘기야.
둘이 할 얘기가 맞나?
많지.
레온한테 물어봅니다.
예, 일단은 이거는 저희 두 명이 마스터한테 받은 다른 임무라서 말이죠.
그럼 됐군. 더 할 말 없으면 올라가 보겠다.
올라가서 쉬십시오, 어르신. 어떻게, 할배, 그쪽 할배는 안 올라가고?
아,
근데
나도 슬슬 올라가 볼까 하면서 방으로 올라갈게요.
왜 저기
<laughs> 노인네들 왜 이렇게 다 쫓아내, 노인네들을.
올라가십시오.
자, 그러면서 네드한테 손짓으로 이제 사무엘에 가자고.
어떻게 올라가죠?
계단 쪽에 가 계시면 돼요.
계단.
자, 그러면 가방에서 초록색 상자를 꺼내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지 않고 그냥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테이블에 올려놓고 손으로 딱 막고 있는 거예요?
자, 그거를 제가 그냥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제가 손으로만 잡고 있어요. 테이블에 올려놓지도 않아요.
사무엘이.
그걸 제가 뺐을 수 있나요?
아, 민첩성 체크해보세요, 그럼. 두 분 다.
자, 교섭은 내가 한다. 네. 교섭은 내가 한다, 네드.
성공치 7, 성공치 6. 아, 한 끗 차이로 네드가 안 뺏겼습니다.
자.
잠깐만, 네드님 몇 나왔어? 이거는 나온 숫자는 내가 더 높았어.
거의 그냥
어쩔 수 없죠. 기본 민첩성이 좋은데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그러면 나보다 피지컬이 좋든가.
아, 알겠습니다.
피지컬의 차이.
팩트 폭력 당했어.
아, 이걸
야,
자, 이제 사무엘 차례.
피지컬이 또
맞어.
그래, 상자는 진짜 찾은 거였구만.
마스터? 응. 당연하지. 자, 뚜껑을 한번 열어 보이면서 구슬이 있는 것도 보여줍니다. 이거 봐. 안에 내용물도 착실히 들어있다고.
좀 비는 것 같은데? 그러는데요.
아니야. 원래 딱 우리가 받은 상태에 그대로 우리가 계속 보관하고 있었다고.
너희들이 찾기 전에 누군가 사용을 했다는 거군.
이거를
그럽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누군가 사용을 했고 지금 신전에서 쓰러져 있는 사람, 그것 때문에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메피르 말인가? 그러는데요.
어떻게 그걸 아시는 거죠?
그건 알 거 없네. 그럽니다.
뭐 소문은 금방 퍼지겠지. 뭐 그런 거 아니겠어?
뭐 잘 아는구만.
<laughs> 아니 생각해보시오 마스터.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뺏고 싶습니다. 저걸.
한 번 더 뺏고 싶어요?
하실 거예요?
가능할까요? 아니에요. 안 할게요.
이번에는 네드가 이제 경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드만 보너스 1델입니다.
안 뺏어요. 안 뺏어요. 안 뺏어요. 안 뺏어요.
하실 거예요? 아 오케이.
안 뺏어요.
안 뺐는데요.
아니 마스터 봐봐. 너 마스터나 나나 우리 여기 Threshold 바닥에서 구른 지가 몇 년인데 안 그래? 어떻게 마스터 사정 내가 다 알고 있지 꿰고 있지 안 그래?
그래서 의논은 다 했나?
그래서 다 했고 마스터한테 우리는 의뢰 보고를 할 거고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해야지. 얼마 주실 거요?
아, 보수 얘기를 안 했었구만. 근데 전에 했던 것 같은데?
당연하지. 그게 제일 중요한데. 아니야.
했던 것 같은데 요즘 내가 건망증이 있어서 기억이 안 나는구만.
저도 못 들은 것 같습니다.
아, 돈 얘기 확실히 했었어요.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진짜.
못 들었어요. INT 굴릴까요?
그래서 얼마 줄 거냐고.
INT 굴릴까요?
INT,
INT 굴릴까요?
지금 지구님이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제가 INT 굴려볼게요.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INT 굴려갖고 제가 정하면 되죠? 성공하면.
쉣!
그렇죠? 성공하면 제가 정하면 되죠?
<clears throat>
그래도 교섭할 거야 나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드님 이건.
<laughs> 과연. 아, 잠깐, 얘 INT 얘가 이게 아닌데? 얘 몇이었지? 수정하고 굴려야 되는데.
<laughs> 자,
지능이 그렇게 많이 넘지 않, 저 거짓말 안 합니다.
이건 내 스승님이 만든 거야. 내 스승님이 만든 거야.
여러분은 방송 보지 마시고 시청자분들이 봐줘요. 아, 이걸로 할 겁니다. INT.
짜자자잔 짜잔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
짜짜짜짜 짜장 짱 짜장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laughs> 왜요?
잠깐. 왜 방구차 소리가 나오는 거야?
아니, 그 너구리 아니에요?
아싸, 성공!
자, 그래서 얼마?
여러분 봤죠?
아니, 그래서
이거 제가 정할 거예요. 전에
그래서
얼마냐고.
이렇게 말했던 걸로 칠 거예요.
얼마인데요? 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가격
그래서 얼마냐고.
자, 아, 방금 기억이 났구만.
낮춘다. 가격 낮춘다.
1000골드였네, 1000골드. 그럽니다.
1000골드? 에이, 좀만 더 쳐주쇼.
잠깐만, 그러면서 네드, 우리가 그 정도밖에 일을 안 했다고 느꼈지나?
아니, 누구는 지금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막 빠져나와가지고 나온 그런 양반이 지금 한 분 있는데 1000골드? 내 목숨값이 1000골드밖에 안 돼?
이 임무를 하면서 죽은 젊은 목숨이 벌써 셋이나 됩니다.
셋이라고. 아니, 그 양반들 관짝에다가 아이고 조심히 가시오 하면서 돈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좀만 더 주시오.
사무엘이 그럽니다. 우리 사이에 재판소까지 가야겠나?
자, 그러면은 잠깐만요.
재판소? 왜?
자, 이제 제가 치고 나갑니다. <clears throat> 이 구슬은 제 스승님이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미스터 사무엘에게 안 드려도 될까요?
자네 스승이 만들었다는 증거가 어딨지?
맛있는 밥 먹고 싸우다니.
전령을 주교님에게 제 스승이 주교에게 보낸 전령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텔레포터의 원료가 되는 걸
그런 말을 해야겠구만. 그 1000골드는 자네 스승이 나한테 준 것이네. 그걸 찾아달라고. 그러니까 1000골드밖에 줄 수가 없네 그럽니다.
역시나 그렇군요.
에이, 그러면은
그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냥 이 정도에서 그냥 끝냅시다. 그러면 1000골드. 응. 어때?
난 됐으니까 네드 자네가 다 갈게.
자, 그러면 상자를 줍니다.
네. 상자 이제 인벤에서 빼주시고요. 몇 달러 멋지 근데?
몰라요?
내 스승 돈이야. <laughs> 네드 내 스승 돈이야. <laughs> 속마음은 이렇습니다 지금.
그게 레온 건 아니죠. 스승 거지.
구슬이 몇 개 남았는지는 모르고.
부모 돈은 내 돈, 부모 돈은 내 돈, 내 돈은 내 돈.
저거 성향을 바꿔야 됩니다.
이상한 논리다 이거.
성향을
<laughs>
부모로 생각은 하고 있나요? 맨날 구박받았는데?
꼭 바꿔야 됩니다.
파치처럼, 아, 콩지인가? 콩지처럼 맨날 빨래하고 밥하고 그러면서.
성향을 꼭 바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1000골드 제가 챙깁니다잉.
네. 네, 네드가 1000골드 챙기고요.
그거요? 제자 괴롭히기 좋아하는 스승이니까요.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올라가서 잘게. 몇 골드였더라?
자, 근데 1000골드요, 1000골드.
청골.
1000.
아니, 숙박비요.
그냥 자게.
오, 무료.
<laughs> 안녕히 주무십시오.
<laughs> 잠깐 레온 일로 와봐.
아니, 일단은 다시 마스터랑 할 말이 몇 가지 더 있으니까는 뭐 들어도 별로 상관없고.
아, 그러면 끝나면은 화장실 쪽으로 와봐.
왜? 알았어.
자, 네드 근데 구슬 몇 개 빼돌린 거 있었죠?
네.
몇 개나 빼돌렸죠?
4개요.
오케이, 오케이. 레온 데리고 나가세요.
아니, 레온이 아직 할 말이 있대요.
아니, 저는 일단
네. 하세요, 레온.
저한테 정령 스승님이 어디 계신지를 말해줄 수 없는 겁니까?
그걸 알면 이 구슬이 내 손에 들어오지도 않았을 거네, 그럼.
역시나 몇 가지 더 듣고 싶은 거는 많겠지만은
그리고 사무엘이 레온한테 가까이 오라고 손짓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귀에다 대고 작게 말하네요.
예.
네드 말이지. 분명히 구슬이 몇 개 더 있을 거야. 사용하지 못하게. 사용하지 못하게 알았지? 위험한 거야. 알았지? 그렇게 말하고 끝냅니다.
안 나오고 뭐해?
그럼 가 있으라니까 만약 그러면서 만약 그 구슬 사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작게 작게 물어봅니다.
<clears throat>
위험을 감수하고 싶다면 사용해보게 그럽니다. 하지만 그 피해가 자네한테만 가진 않을 걸세 그럽니다.
아,
이거 뭐 거의 트롤을.
자, 레오는 뭐 계속 얘기할 게 있습니까? 네드 따라갑니까?
네, 이제 따라갑니다.
네. 자, 됐고, 제가 이제 스타우트랑 르지단은 이제 재워드려야지, 이제. 영가님들 일찍 자야지.
<laughs> 원래 저녁잠이 많죠.
설마.
예, 두 분 올려드렸고요. 여기도, 저기 뭐야, 그거 해놔야겠다. 기다려봐봐요. 도깨비불이 항상 다 필요하구나. 이게 사람들이 갈라져 있으니까. 여기 어디야? 자, 이게 아닌데? 왜 일로 왔어? 도깨비불이 이거지.
네, 그냥 방송으로 저는 보겠습니다.
아니, 방송 안 보시는 게 좋은데. 왜냐하면 제가 NPC 클릭할 때마다 NPC 능력들이 나오는데.
알겠습니다. 아, 그럼 그냥.
네, 도깨비불 해놨고요.
그냥 뭡니까? 그냥 화장.
르지단 거기 들어가서 잡니까?
네.
스타우트는.
저는 스타트 들어갔습니다.
르지단 검소하구나. 좀 더 큰 방 들어가지. 공짜인데 어차피.
돈 내실 건가? 뭐 돈 내고 싶으면 내도 되고요. 르지단 하이칼님?
왜? 왜요?
돈을 내실 겁니까? 아니면 뭐 안 내실 겁니까?
낼 건데요.
아, 무료로 주겠다는데 굳이 내는 거예요?
네.
오케이. 거기 들어가는 거죠?
예.
1골드만 내세요. 1골드.
누구든 내가 돈을 내는 걸 막을 수 없어.
네.
<laughs>
신세지기를 싫어하는 성격이구만.
Take my money!
<laughs>
짜덧!
경장하다.
그럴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그런 성격 사람도 있으니까.
자, 그럼 1층으로 다시.
이런.
1골드 빼시면 되고. 스타우트는 무료로 자는 겁니까?
네.
제일 좋은 방 들어갔네. <laughs> 무료인데. 자, 1층으로 다시. 잠깐, 베르티오는 뭐 하실 거 없어요? 신전에서 그냥 잡니까?
네, 저 그냥 신전에서 잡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일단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응. 별거 아니고.
뭔가 따라오는데? 영혼의 불빛.
도깨비불. 도깨비불. 도깨비불.
자, 건조식량 가방에서
뒤로 가.
네.
건조식량 가방을 하나 꺼내서 자루를 하나 꺼내서
네.
레온에게 보여줍니다. 안에는 초록색 구슬 4개가 들어있고요. 황수정 하나 숨겨져 있던 것도 레온이 봅니다.
레오는 이제 여관 마스터한테 얘기를 들었죠. 갖고 있을 거라고.
네.
근데 일부러 놀라는 척 할 수도 있고 안 놀랄 수도 있고 알아서 선택하세요.
놀란 척 하는데 걸리면은 밑장 빼기요.
하, 역시나 빼돌렸구만.
당연하지. 내가 혹시나 중요할까봐. 아니 뭐 초록색 상자 줘버리면 우리한테는 구슬이 아무것도 없는 거고. 근데 너는 이 구슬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빼돌려놨지.
그딴 실패작 버려도 상관없다네.
응? 실패자?
네. 그래, 그거는 내 스승이 만든 텔레포터의 원료가 되는 에너지원이지. 하지만은 어떻게 잘못 만든 모양이야.
아, 어려운 말이라 모르겠다.
한마디로 어디에 순간이동하기 위해서 그 구슬이 필요하단 거네.
응, 그건 알지. 근데 그거의 원료까지라는 건 알겠고, 뭐 여튼 복잡한 얘기는 됐고. 그러면
그리고 그거를 사용하면은 자칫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것까지.
아이고, 그거는 내가 이제 너무나도 잘 알 것 같고요. 아까도 죽을 뻔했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걸 쓸 일은 없는데 혹시라도 필요할까봐 챙겨놨다고 그것만 알고 있으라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
뭐 알겠네.
꼭 올라가서 잡시다 그러면. 내가 할 말은 뭐 여기까지라고.
스승님 빨리, 스승님 빨리.
나간다.
자, 그러면서 전 자그마하게 말합니다. 스승님을 빨리 찾아야지. 아,
따단, 따단. 안녕히 주무십시오.
문이 마스터가 컵을 닦고 한 손으로 이렇게 손을 들어줍니다. 인사해주고. 올라갑니까?
지하?
자, 모든 게 지금
뭐야 이건 룸이야?
<laughs> 룸. <laughs> 문은 안 달렸어요, 문은. 두 분 다 올라갑니까?
네.
네, 난 머리는 언제나 머리를 냉정하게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나는 지금 어디에 있나?
냉정.
계단으로 올라왔고요.
아, 여기 있구나.
영혼의 불이 두 개가 됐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에 들어와서
네.
문을 걸어 잠급니다.
왜 이렇게 문을 걸어 잠궈? 의심이 많구만. 오케이. 닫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누워서
영혼의 불이 따라 들어왔다.
<laughs> 영혼의 불이죠.
이불을 머리 끝까지 뒤집어 쓰고 잡니다.
레온은 두 번째로 좋은 방 들어갔네? 아닌데, 레온 방이 더 좋은데, 스타우트 방보다.
하면서 아니 여기가 가장 좋은 방 아니었어요?
레온이 가장 좋고 스타우트가 두 번째 방.
자, 그러면서 창문의 별을 봅니다. 저는. 그리고 언젠간 잠에 들겠죠.
네. 네. 자는 분들은 이제 여기 버프 체크해서 요거 스타우트 거 보이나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다. 요거.
제가 할게요, 그냥.
네. 레온은 안 자는데? 그 뭐야, 뭐. 스텔스요? 그거 왜 했어?
아, 이거였어요. 자, 이제 잡니다.
자, 안 자는 분 없죠?
자,
아침으로, 안 자는 분 있으면 아침으로 안 가고, 안 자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면, 아, 뭔 말이야? 다 자면 이제 아침으로.
보석. 자, 이제 보석을 한번 딜해 보실까?
아침이 됐고요. 여러분들은 다 깨어날 수 있습니다. 깨어날 의지만 있다면.
아.
깨어납니다. 이거는
아.
수긍을 해야지.
예, 그 버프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져요. 똑같은 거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자, 문을 엽니다.
문을 엽니다.
자, 여기까지 와서
문을 열었는데 앞에 레온이 가는 게 보이네요.
그냥 무시하고 갑니다. 내려갑니다.
르지다는 계속 자는 겁니까? 자면 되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스타우트는 어디 내려갈 겁니까?
네, 내려갑니다.
르지다는 계속 자고. 칼칼님 어디 가셨나?
아니요.
오케이.
왜요?
아니, 잠수인 줄 알고 그냥 자는 거죠?
네.
네.
아무도 내가 가만 자는 것을 막을 수 없어. 난 계속 잘 것이야.
<laughs> 잘 거. <laughs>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난 자고 있는 것이다. 잠수를 하는 게 아니라. 아까 화장실도 진짜 화장실에 갔다 왔지.
내려고요. 자, 이제 신전으로. 신전 쪽 진행할게요.
아, 예.
베르티오랑 케이트랑 글로닉은 뭐 잠에서 깨어났고요. Cleric들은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부지런합니다. Cleric들은.
아,
뭐 게으른 cleric 하시려면 하시고 흔하진 않지만
새벽 기도.
아니, 일단은 아침 좀 해를 좀 띄워줘요.
아닙니다.
아침에 알겠습니다.
텔레토비 해를 좀 띄워달란 말이야.
힘세고 강한 아침.
둥근 해가 떴습니다. 딱 텔레토비는 아니야.
자리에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용사여.
대부분의 cleric은 성실해요. 일찍 일어납니다. 일부만 빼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안 성실한 cleric 하셔도 되고.
클로닉은 이미 불성실인데?
아니요, 저는 이런 일에 대해서는 아주 성실하게 합니다.
참 쓸데없는 거에 성실해.
자, 경험치를 지금 받으실래요?
아,
아니면 뭐 다른 물건 다 팔고 받으실래요?
다 팔고
보석을 팔고 받아야지.
팔아야죠.
받아야겠죠.
팔아야지.
네.
팔아야죠.
베르티오, 글로닉, 케이트는 일어났고요. 케이트가 베르티오랑 글로닉 문 앞에 와서 똑똑똑 두들겨서 두 분 다 부릅니다.
예.
나오실 겁니까?
불하다 네요.
예.
네.
누구시죠?
아, 케이트예요, 케이트.
무슨 일입니까?
아,
동료분들을 만나러 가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는데요.
그렇겠죠. 약간 체력 회복이니까.
아, 그러네요.
근데 레온 방패 분배 안 하나?
방패는 계속 들고 있어요. 나중에 이거 분배를 해야 되니까는 일단
네. 베르티오, 글로닉, 케이트 따라 가실 겁니까? 뭐 다른 거 하실 거 있습니까?
그거, 네, 우선 지금은
따라갑니다.
예, 그럼 케이트를 따라서 맵상의 1번 여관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따라갑니다.
어이? 베르티오?
네?
나는야 삼류
아,
왜 따라온다 놓고 왜 가만히 있어요?
양아치.
여관, 1번.
야, 흑막이네.
렉 걸렸어.
베르티오 흑막이었네.
아, 렉이에요?
네.
오케이, 그럼 제가 이동해 드릴게요. 한 번에. 여관으로.
걸치는 것.
여관으로, 아, 드디어 합쳐졌다. <laughs> 분배 플레이 귀찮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합쳐져 있는 게 좋아 나는. 자, 성직자들이 더 일찍 일어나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내려올 때 같이 온 거예요. 들어온 거고.
오, 아침.
힘세고 강한 아침. 자, 그러면서 네드, 단 어르신은
알게 뭐야.
스타우트 어르신, 혹시 단 어르신이 어디에 계신지 아십니까? 자, 황도사님.
아이, 잠이 덜 깨신 것 같네.
예, 알겠습니다. 지구님, 저
어차피 그 할배
레온 아까 제일 안쪽 방에 있었죠?
네.
스타우트, 아니, 스타우트는다. 저희 다른 방은 네드 방 빼고는 문이 다 열려 있었기 때문에 자고 있는 거 보고 내려왔다고 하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단 어르신을 깨우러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면서 맨 역에서 RP 할게요.
네네네.
방 간 다음에 문에 똑똑똑 두들깁니다.
네. 르지단 문 두들기는 소리가 납니다. 원래 늙은이들은 잠귀가 밝어.
늙은이 어르신.
르지단 아주 귀찮습니다. 어떡할 거죠?
아, 아, 진짜. 아, 너무, 너무 나이를 많이 먹었어. 아,
응? 야, 뭔 소리야? 누구 나가셨나? 들어오셨나? 아, 황도사님 오셨네.
예.
네네, 챙겼어요, 챙겼어요.
어떻게든 일어나려고 해봅니다.
네.
허리에 힘을 주는데 허리가 힘이 안 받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르신.
르지단 건강 체크해보세요.
어르신.
건강, 건강, 힘세고 강하게
네,
아, 이럴 수가.
1.
일어났어요.
아,
힘겨웠어. <laughs>
자, 영혼의 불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끄고. 네.
하면서
아,
내려갑니까?
다른 분들이 지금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라고 하면서 따라갑니다. 저는 영혼의 불로.
아, 영혼의 불은 복사할 필요 없지. 영혼의 불. 저거 아주 편하고만 있으니까 다 보여줄 수 있고. 르지단 계단으로 이동됐고요.
예,
이것들이 인사도 하냐? 어르신 내려오는데.
예.
저는 이미 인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형제요.
형제는 개뿔.
르지단 거기 앉은 거죠. 사무엘이 역시 나이는 못 속이지. 이거 한번 들어보게나 하고 뭔가 한 잔 건네네요. 술 같진 않아요.
저도 그걸 보시나요?
네, 다 보입니다. 보려고 하면.
나도! 나도! 마스터 나 왜 안 줘?
일단 르즈단 마시나요?
예.
딱 마시니까 힘이 불끈 납니다.
저 스태미너 제다.
그냥 그런 게 느껴져요.
스태미너 제자.
난 왜 안 줘?
고맙습니다.
애들은 마시는 거 아니야, 가. 그럽니다.
애들, 애들?
망할 놈의 마스터 하면서 자리에 돌아옵니다.
잠깐만. 애들? 애들? 잠깐만. 글로닝님은 왜 걸로 가는 건가요?
주시죠.
저 성직자 왜 저래?
<laughs>
깜짝이야.
저 볼트보이는 무료로 얻고 싶어 합니다.
아,
볼트보이.
야, <laughs> 나는 그렇다 쳐도
야,
볼트보이.
클로이야.
아,
성직자가 저래도 돼?
자, 여러분도 이제 회의하셔야죠.
아,
해보세요.
예.
자,
보석을,
저희들의 보석을 어떻게 할까요? 누가
팔아야지.
처분하러 갈까가 문제란 거지?
나.
다른 분들은 없습니까?
카리스마가 낮아서 저는.
어차피 레온도 꽤 매력적이지 않아? 그러면은 나랑 같이 가갖고 파는 게 낫지 않아?
뭐, 그럴 수밖에 없구만.
그리고 또 누가 있더라?
그렇다면은,
야, 신입, 야, 베르티오.
예.
저기 노비님 카리스마 몇이었죠?
예. 저 평균이요.
9, 9, 9, 9, 9.
그러면은 케이트. 아, 케이트.
케이트는 all 15입니다. 15.
아, 그러니까 케이트. 나랑 같이 안 갈래?
네?
케이트가 주가 되어.
아, 저는 장사에 소질이 없어서요. 그러는데요.
에이, 그냥 옆에서 그냥 몇 마디만 뻥끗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 내가 필요할 때 해주십시오 하면은
근데 우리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게 케이트 아닌가요?
그런가? 15밖에 안 되는데?
네, 저랑 네드님은 12예요.
그렇구나.
겨우 1 받고, 우리 집, 잠깐만, 나는 몇이었지?
14예요는 카리스마.
15면 상위 몇 퍼센트야, 얘는? 오, 상위 75%.
14. 아, 나랑 네드님하고 삐까삐.
아, 상위 25%구나, 케이트.
저는 13이요.
상위 25. 케이트는 상위 25% 미모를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케이트 봐봐. 우리가 지금 하려는 건 뭐다?
박을 잡는 거 아니었나요? 그럽니다.
아, 이렇게 답답한 사람이 나 보석을 파는 거지 지금은.
아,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당신 데려가려고 하는 거잖아. 내가 별로 안 좋아해도.
저는 보석에 흥미가 없어서요.
그러니까 보석을 우리는 돈에 흥미가 있거든.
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다고.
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가보도록 하죠, 그럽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당신이 뭘 몰라서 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미리 얘기를 하는데 그냥 가서 보석을 싸게 그냥 살 것 같다, 사드릴 것 같다, 상인놈이. 그럴 것 같으면은 아, 좀 더 비싸게 그냥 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그럽니다.
갑시다.
고고싱.
다 갑니까? 아니면 몇 분만 갑니까?
저하고 레온하고 케이트만 이동하려고 해요.
오케이.
돈을 짊어지고 와야 되잖아요.
잠깐, 근데 보석은 지금 레온이 다 가지고 있죠? 그때 되찾은 것까지 포함해서.
예, 일단은 네.
오케이, 그럼 갑시다.
공유노트에 있는 거니까 뭐 잠깐만.
자,
저 글로닉하고 르지단도 가는 거예요?
네.
가실 분만 레온 근처에 서주세요.
다 간다고?
전 용병지부.
보석 팔러 가는 거죠?
내 근처
네.
구경하려고요.
아하.
가본 적이 없으니까.
전 용병지부요.
오케이, 오케이.
나가는 거잖아요.
응. 그럼 다 뭉쳐서 가죠, 뭐.
케이트
레온 근처에 서주세요. 마을 밖으로 마을 쪽으로 가실 분. 레온 근처에. 오케이. 이동합니다.
뭉쳐라 내 근처로.
여기, 여기 붙어라.
말 언제적이지 그건?
자, 복사 됐고요.